안녕하세요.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입니다. 일단 오늘도 개별 종목 보기 전에 시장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짧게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다우, 에스앤피, 나스닥, 필라델피아 모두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를 앞두고 관망세가 짙어졌지만 그동안 기업의 어닝 시즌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프오엠씨 같은 경우 이틀간 진행이 되고 삼 일 오후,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 이제 우리가 자고 있는 동안에 회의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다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이제 페드가 테이퍼링을 발표할 것이다라는 의견이 강한 상황에서 우선적으로는 이 금리 인상이 어떻게 보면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제롬 파월 의장이 곧바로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을 것이다라고 밝혀놓긴 했습니다. 이제 문제가 뭐가 될까 생각을 해보면 곧바로 하진 않겠지만 이 금리 인상에 대한 발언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시장에 불안감을 줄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같은 경우에 제롬 파월 의장이 연임을 못하게 됐을 때 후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지 요게 변수로 작용이 될 수 있다. 요게 두 번째로 꼽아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더 길어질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어요. 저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 병목 현상이 줄어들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이 컨테이너선의 이 제작이 더 많아져야 되는데 배라는 게 주문을 넣는다고 해서 바로바로 뽑히는 게 아니잖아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병목 현상이 계속 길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이제 해외 전문가들도 그렇고 저랑 비슷한 의견들을 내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계속 길어지게 되면은 이 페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드릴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무기가 결국에는 금리잖아요. 예, 금리 인상에 대한 불안감이 시장에서 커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국제유가 같은 경우에는 오펙 플러스 회의를 앞두고 약 보합 마감했고요. 채권 가격은 강세, 달러화는 혼조, 금 가격 같은 경우에는 에프오엠씨 경계감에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금 가격이 조금 더 빠지게 된다면 원자재 쪽이나 달러 쪽으로 다시금 돈이 몰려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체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머스크가 허츠와 아직 계약하지 않았다라는 <laughs> 발언을 하면서 아, 이 테슬라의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쳤는데요. 근데 허츠가 반발하는 기사를 냈습니다. 이미 테슬라 차량 인도 시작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어떤 게 진짜 맞는 말인지는 모르겠는데 누구는 맞다라고 하고 누구는 틀리다라고 하고 혼란스럽네요. 그래도 이제 판단을 하는 건 각자 하시는 거니까 뉴스 이것저것 보시면서 확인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진로라고 이제 아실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주택 칠천 채, 매각 모색을 한다라고 해요. 주가가 십 퍼센트 정도 급락을 했다라고 하는데 아마 팔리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려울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최근에 이 미국의 주택지수를 보게 된다면 최고 수준에서 유지를 하고 있고 거래량 자체도 상당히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것도 그냥 어떻게 보면 하나의 포인트다라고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번에 씨이가 엇갈리는 중국의 제조, 제조업 지표를 보았을 때 이 원자재 가격이 하락하는 시그널이 아닌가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이게 뭔 내용이냐면 중국의 공식 제조업 피엠아이랑 차이신이 발표를 하는 제조업 피엠아이가 엇갈렸기 때문에 지금 이 원자재 가격 떨어질 수 있는 그러한 시그널이 아닌가라고 하는 거예요. 원자재 가격 예, 한번 보시면 좋겠고, 지금 엘시디랑 디램이 이 호황이 끝나고 재고가 쌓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당연히 가격은 떨어지겠죠. 이것도 체크하시고, 지금 두산중공업과 손잡은 미국 기업이 유럽의 소형 원전을 첫 수출한다라고 하는데, 이 미국의 기업이요, 두산중공업이 투자를 했기 때문에 두산중공업을 투자를 하신다면 이 간접 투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소수 가격이 지금 열 배 정도 급등했다라고 해서 물류 쪽에 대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것도 보시고, 한국은행이 이달 금리, 이 기준금리를 올릴 수 있다라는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월 에이디피 취업자 변동이 오늘 나오고 시월 아이에스엠 비제조업 지수 또한 오늘 나올 예정입니다. 지수는 요렇게 한번 쭉 훑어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는데 아시겠지만 이거 정리하는데 시간 좀 걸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개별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오늘 수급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체크를 해보자면, 외국인 오늘도 사고 있어요. 오늘도. 자, 오늘도 외국인이 이렇게 사주고 있다. 음봉이 나오는 상황에서 이렇게 플러스가 지켜준다는 것 자체가 외국인들이 봤을 때 지금 위치는 매우 매력적인 상황이다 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다만 지금 카카오페이가 따상을 못했다 보니까 기관계에서 일부 이제 매도세를 보여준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개인들의 심리도 어떻게 될지는 체크는 해야 되겠지만 이 둘 중에 하나가 단단하게 바닥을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십일선은 무난하게 지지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이제 외국인마저도 마이너스로 돌아서게 된다면 이 이십일선을 일시적으로 이탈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자, 해서 일단 지지라인부터 먼저 체크를 하자면 첫 번째 이십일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이 이십일선이 일 차적인 지지라인이 되겠고요. 그 아래쪽에 있는 이백사십일선이 이 차적인 지지라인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카카오페이에 대한 실망 매물이 어느 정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걸 생각을 해보았을 때 여기를 이탈한다고 해서 바로 정리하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고요. 이 위쪽에서 물리셨다면 어차피 마이너스일 거 아니에요. 어, 여기서는 한 번 더 이제 이백사십일선까지는 지켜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데 실망 매물이 나오는데에도 불구하고 현 위치를 지지를 해준다? 그때는 진짜로 이 카카오라는 종목이요, 올라가기까지 그렇게 얼마 안 남은 상황이 아닐까 싶어요. 수급 좋겠다. 차트 이제 막 위로 올라가기 시작을 하겠다. 안 좋은 나름 악재라면 악재인 것도 잘 버텨나가겠다. 뭐가 무섭겠습니까? 그래서 일 차적인 지지라인은 여기, 이 차적인 지지라인은 여기, 이 두 가지를 생각을 하시면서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그럼 저항이 어딘가 봐야죠. 자, 겹쳤습니다. 볼린저 상단이랑 육십일 선이 겹쳤네요. 빠르게 위 위쪽까지 못 올라간다면 이렇게 갈리게 될 텐데 X가 되겠죠. 따로따로 맞닥뜨려야 될 거예요. 근데 육십일 선은 이제 가까워지기 시작을 했잖아요. 이십일 선 우상향에서 육십일 선 한 번 정도 터치했을 때 눌릴 수는 있겠지만 어, 저는 이건 뚫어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큰 걱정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이제 이 이상 올라가게 되었을 때 매물대가 비어있는 라인이 여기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잖아요. 십사만 원 초반 부근까지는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서는 어느 정도 한계를 맛볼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추세만 잘 유지해주면요, 이 비어있는 공간은 한 번은 튕겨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두 번은 힘들어도 한 번은 그럴 가능성이 높으니까 뭐 이십일 선을 기준으로 하시던 이백사십일 선을 기준으로 하시던 난 이걸 좀 버텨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까지는 무난하게 목표가 한번 설정하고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요 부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이제 제가 항상 하는 거 있잖아요. 너라면 그러면은 카카오 지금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 것이냐. 저라면요, 이백사십일 선 이탈하면 절반 정리합니다. 네, 절반 정리하고 나머지로 조금 더 보고 있다가 이백사십 정리하면, 이탈하면 정리를 하는데 버텨주고 올라가서 이십일 선 다시 회복하면은 팔았던 만큼 다시 삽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판 만큼의 어느 정도의 이 손실은 있을 수 있어도 비중은 다시 차오를 거 아니에요. 핵심은 전 이십일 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아래로 떨어지면 절반 정리, 여기 떨어지면 완전 정리. 근데 버텨주고 이 위쪽으로 다시금 이십일 선 회복해주면 다시 사는 걸로. 근데 아예 안 떨어진다면 그냥 홀딩하면서 지켜보면 되겠죠. 자, 그리고 올라가게 된다면 백일 선을 목표가로 지켜보겠다. 자, 이렇게 카카오 한번 쑥 봤는데 도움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급이, 외국인 수급이 얼만큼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완전히 나쁜 것도 아니에요. 지금은 개인 투매 행렬 때문에 떨어지는 걸 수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버텨줘야 되는 자리에서 버텨주는지만 집중해서 확인하도록 합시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